다 같이 앞에 한번 볼게. 2번 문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들어가는 빈칸 추론 문제는요, 지난 주차 빈칸 추론 문제보다 전반적으로 난이도가 다 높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까다로운 문제들이 되게 많고 좀 겸손해질 수 있는 문제들을 많이 좀 준비를 했어요. 하나하나 차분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빈칸이 요구하는 정보부터 보니까 이런 개념이 등장합니다. The changes in diet. 다이어트가 변했대요. 뭐가 변한 거야? 식단이 변한 거죠. 사람들이 먹는 식단이 변화하게 됐습니다. 그것은 일반적으로 더 많은 소득을 수반하게 되는 그러한 식단의 변화래. 이것은 상대적으로 더 급격한 증가를 요구하게 됩니다. 뭐에 있어서? 사료용 곡물에 있어서 더 급격한 증가를 요구하게 된대. 뭐가 아니라 식용 곡물이 아니라. 거기에 대한 이유를 지금부터 찾아보면 되겠네요. 식단의 변화가 왜 사료용 곡물의 증가를 요구하게 되는가? 이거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 일단 첫 문장을 가보니까 이런 표현이 나와 있어요. with부터 slowing까지 가로. 여기까지 가로. 이거 밑에다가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볼게, 얘들아. 봐봐. with 명사 동사 ing 또는 with 명사 동사 ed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with 명사 동사 ing 또는 with 명사 동사 ed. 잘 살아 계세요? 네. 자, 해석 한번 해볼게. 명사가 동사 ing 하면서라고 해석해요. 능동이니까. 수동은 어떻게 해석하겠어? 명사가 동사 ed 되면서라고 해석하겠죠. 첫 문장 한번 가볼게. 봐봐. 인구의 성장이 뭐 하면서? slowing. 느려지면서. 괜찮죠? 인구의 성장이 느려지면서 가장 강력한 힘이래요. 농업적 생산물 밑에다가 쓸까? grain입니다. 곡물에 대한 수요를 증가시키는 가장 강력한 힘이 뭐다? 소득의 증가다라고 하는 거야. 그럼 첫 문장을 읽었으면 인과가 파악이 돼야 돼. 무슨 인과가? 요거요. 소득이 증가하니까 뭐가 증가해요? 곡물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게 된다. 이게 첫 문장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인과관계지. 좀 상식과 다르지 않니? 아니, 소득이 증가하는데 왜 곡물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지? 이거 우리가 상식과 좀 다른 내용이라고. 그쵸? 이것은 사실상 모든 정부와 개인들에 의해서 바래지는 현상이에요. 소득의 증가라고 하는 것은.
비록 부유한 사람들은요, 더 적은 비율을 음식에 소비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전체적으로는 이 부유한 사람들은 더 많은 음식을 섭취하고 더 비싼 음식을 섭취하게 돼요. 자, 두 번째 문장 이렇게 붙여갈 수 있네. 소득이 증가하게 되니까 어떤 음식을 섭취한다고? 더 비싼 음식을 섭취한대요. 그대로 내용 붙여갈 수 있겠지? 필자가 이걸 뭐라고 표현을 했냐면, 자, 색깔 바꿉니다. The changes in diet. 식단의 변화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이걸 필자가 뭐라고 표현했냐면 식단의 변화라고 표현했어요. 그리고 이러한 식단의 변화는 뭘 요구하게 된다고? 사료용 곡물 생산의 증가를 요구하게 된다고요. 이걸 통해서 사료용 곡물 생산이 증가하게 된다고. 자, 왜 그런지가 그 다음 문장에 명확하게 표현이 됩니다. 색깔 바꿔서 이 다음 문장 전체를 이렇게 꺾어가지고 전체를 좀 묶어 놓을게요. 이게 지문 전체의 내용을 이해할 수 있는 유일한 단서가 되는 문장이에요. 이 문장이 유일합니다. 지문의 내용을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거. 가볼게. 이것은 2배에서 6배 정도 많은 곡물이 필요하대요. 뭐 하는데? 동물을 통한 음식의 가치를 만드는데, 무엇보다 동일한 음식 가치를 식물로부터 얻는 것보다 2배나 6배 정도 많은 곡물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 문장에 덧붙여주는 내용은 이거네. 동물을 통해 음식을 만들어 먹으면 2배에서 6배 많은 곡물이 필요해요. 요게 다음 문장에 붙는 내용이라고요. 이 문장을 통해서 앞에 있었던 모든 내용이 깔끔하게 이해가 되기 시작해요. 그쵸? 이 문장이 지문 전체의 핵심적 키 문장입니다. 그러면 예은, 어떻게 식단이 변화하게 된 거야? 뭐에서 뭘로 변화한 거지? 식물에서 동물로 식단이 변화하게 된 거야. 요 말이 들어가 주면 돼요. 식물에서 동물로 식단이 변화하게 됐다는 말이 들어가줘야 됩니다. 그게 원인이 될 거라고. 자, 1번 한번 볼게. 동물이 displaced, 대체했습니다. 무엇을요? 식물에 기반한 음식을 사람들의 식단에서 대체시켰습니다. 정답 몇 번? 1번. 이렇게 들어가면 되잖아요. 자, 2번. 친환경 처리 시스템을 요구했습니다. 전혀 언급된 바 없죠. 3번. 영양의 불균형을 초래했습니다도 언급된 바가 없어요. 그렇죠? 3번. 고객의 더 높은 사회적인 지위를 나타냅니다. 사회적인 지위에 대한 내용도 언급된 바 없죠. 자, 5번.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인구 성장 속에서 고기가 그런 역할을 담당한다는 얘기도 전혀 언급된 바가 없습니다. 항상 고기에 초점을 맞춰서 정보를 읽어줄 필요가 있겠다고. 정답 몇 번? 1번. 이렇게 체크를 해주면 되겠죠? 자, 2번까지 전체 클리어. 3번 문제 별표 치세요. 이 문제의 히스토리를 좀 알려줄게. 옆에다가 필기합니다. 2011학년도 수능 문제예요. 제가 수능을 두 번 봤어요. 언제 봤냐면 2010학년도 수능을 보고 2011학년도 수능을 재수할 때 봤어. 제가 언제 봤던 수능이에요? 2011학년도. 제가 재수할 때 봤었던 수능입니다. 그쵸? 옆에다가 오답률을 좀 쓸게. 89%. 오답률이 몇 퍼센트라고? 89%. 정답률이 몇 퍼센트라는 뜻이에요? 11%라는 뜻입니다. 제가 수능 시험장에서 아직도 생각나. 얘를 어떻게 정답을 찾아야 될지를 진짜 치열하게 마지막까지 고민했던 기억이 나요.